또봇 완전 정복. 또봇에도 연예인이 있다?
어디 있지? 내 선물 상자. 어떡해. <laughs> 내 선물 상자 어떡해. 어떡해.
이거 누나 거 맞죠?
맞아. 너 이거 어디서 찾았어?
아까 저기에다가 떨어뜨렸어요.
고마워. 근데 이름이 뭐야?
노마요.
난 딩요야. 다음에 만나면 누나가 맛있는 거 사줄게. <laughs> 안녕.
행복하세요. 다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여기
아, 네. 서, 성함이
빈이요. 박빈. 성은 달라도 이름은 헌빈님하고 똑같아요.
Wow, fantastic. 나보다 더 잘 어울리는 이름인데요. Wow, disgusting. 왜 나랑 이름이 같은 거야? 왜, 왜, 왜? <laughs> 자, 다 됐습니다.
음, 이거 출출할 때 드세요.
음, 맛있겠는데요. 사람 먹으라고 만든 거야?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음.
다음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예쁜 숙녀님은 name이 뭔가요?
딩요요.
성은요?
주요.
뭐라고요? 주딩이요? 주딩요. 이름이 주딩요. 얼굴만큼이나 귀여운 이름이네요. So cute.
집에 가서 혼자만 보세요.
고마워요. 주딩요.
안녕히 계세요.
아휴, 정말 왜 저러실까?
형님, 행사도 끝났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난 아직 연기에 미련이 남아. 기억나지 않냐? 그날의 영광이. 오라, 나의 팬들이여. 배우들이 왜 무대를 그리워하는지 이제야 그 이유를 알겠어. 음.
배우고 뭐고 이제 헌빈이 다시는 연기하지 말라잖아요.
시끄러! 나의 불타는 예술혼을. 응?
왜? 왜 그래요?
이 냄새는?
어떻게 할까요?
음, 귀찮게 됐군.
형님, 어디 가요? 뷔페 냄새가.
아니, 여기 뷔페가 어디 있다 그래요?
여기 어딘가.
응?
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아니요, 좀 더워서.
<clears throat> 뭐 어쨌든 잘 됐군. 저것 좀 정리하도록.
아, 네, 네.
응?
음. 어우, 뷔페. 이런 정리라면 식은 죽 먹기지. 먹는가? 못 먹는가? 먹는가? 자, 환비님, 말씀하신 대로 정리를 다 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까, 병?
갖다 버려.
네?
나한테는 다 필요 없는 쓰레기 같은 것들이라고.
그럴 거면 뭐하러 정리하라고 하셨어요?
버릴 때 버리더라도 분리수거하는 매너는 지켜줘야지. 그래야 벌금도 안 내고.
아하, 매너, 벌금. 자, 환비님, 저거 다 버릴 거면 도시락 같은 건 제가 먹어도 되지요?
마음대로.
땡썰! 저 근데 아까 정리하다 보니까 이런 게 있던데 환비님 사진이 막 붙어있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닌가 했어요.
흠, 중요하긴.
어이?
애들 장난이지. 다 갖다 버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다고? 딩요가 무사해서 천만 다행이네.
앞으로 취재를 하러 다니다 보면 위험한 일이 많이 생길 텐데.
음... 이참에 딩요한테도 또봇을 만들어줄까?
음,
지난번 W 파일럿도 통 크게 양보했었는데.
그럴까?
안 돼요.
왜 안 된다는 거니?
딩요한테 또봇이 뭐가 필요해요. 그냥 조심하면 되는 건데. 자기가 무슨 방송국 기자도 아니면서 특종을 취재해야겠다고 설치고 다닐까 그런 거죠.
사실 남자도 또봇 파일럿 하기가 힘든데 여자한텐 좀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세모야, 네 생각은 어때?
뭐, 글쎄, 나야 뭐.
지난번 더블유 때도 보셨잖아요. 여자가 또봇 파일럿이 되기에는 아직 무리예요.
둘이야, 그건 아니지. 다른 이유라면 몰라도 딩요가 여자라서 또봇 파일럿이 될 수 없단 말은 잘못된 생각이야.
그래도 아직은...
그래, 너희 아빠 말이 맞아. 그리고 너희들은 딩요가 다쳐도 좋단 말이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그건 아니지만...
또봇 만들어주는 것도 싫고 딩요가 다치는 것도 싫으면 너희 또봇을 빌려주든가.
네?
네? 싫어요.
그것 봐. 그러니까 딩요한테도 또봇이 필요한 때가 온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네.
음, 역시.
오순경, 뭔가 알아낸 것인가? 이상.
응, 이것 봐봐. 폭발로 사라진 떡볶이집이 있던 골목엔 어김없이 어김떡순이 생겼어. 이게 무슨 뜻이겠어?
경쟁자를 미리 없앤다. 이상.
그래, 맞아. 우리 반 일 등이 아파서 시험을 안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일 등 하는 거잖아.
일 등을 한다고? 그럼 오순경이 이 등이었다는 말? 설마?
이상?
아니, 뭐 내가 꼭 이 등이라는 말이 아니라 뭐 저기 뭐 아야, 아, 저 아무튼 어 김떡순 사무실로 가서 조사해봐야겠어.
기자로 임명한 지가 언젠데 아직 기사 하나 가져오는 사람이 없어. 어?
우리 편집장.
교수님, 기사 좀 가져오셨어요?
후후후, 그럼요. 특종 기사를 가져왔지요.
역시 교수님밖에 없어요. 뭔데요?
자, 기대하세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삼 년 만에 돼지가 새끼를 낳았다는 변두 일 위 김씨 아저씨네 돼지 농장 앞입니다. 저도 참 돼지를 좋아하는데요. 에이, 뭐야! 저리가! 태어난 돼지 새끼는 총 여덟 마리로 아주 건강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런 뜻밖의 행운에 김씨 아저씨는 지금 너무 좋아서 난리가 났습니다. 이상 행복이 넘치는 현장에서 또봇 알이었습니다.
어때요? 감동적이지요?
네, 축하한다고 전해주세요. 근데 이게 다예요?
무슨 소리? 진짜 특종은 바로 이거예요.
지금 응순의 깨밭에선 십 년 만에 찾아온 대풍으로 일손이 모자라 난리가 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 같이 깨를 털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잘 말린 깨입니다. 저도 참 깨 터는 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직접 털어보겠습니다. 음, 좋은데요? 여러분께서도 응순의 깨털기에 동참해서 이웃사랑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풍요와 정감이 넘치는 응순의 깨밭에서 또봇 알이었습니다.
자, 둘이 편집장도 응순의 깨밭으로 가서 도우세요. 용돈도 넉넉히 준다고 하던데요.
아, 아니요. 전 검소한 어린이라 용돈이 별로 필요 없어요.
둘이 편집장이 왜 내 기사를 좋아하지 않을까요? 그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음? 왜 그래요, 쪼꼬봇? 어허, 쪼꼬봇, 그만 짖고 이리 와요. 어허, 자꾸 짖어대면, 어, 아니, 저럴 수가요?
진짜 아크니를 찾아라.
내용이요!
어?
내용이 형? 내용이 형!
어?
형 몸에서 매운 냄새나.
자, 지금부터 가짜 아크니 선발대회 히든 아크니를 개최하겠습니다.
여기 이 문들 뒤에는 아크니와 목소리가 똑같은 참가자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과연 누가 가장 진짜 같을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참가자 시작해 주세요.
날 너 같은 사람이랑 같은 레벨로 취급하지 마!
Wow, good. 상당히 좋은데?
일 번 참가자 반응이 좋습니다. 그럼 이 번 참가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전면전이군. 주사위는 던져진 거야.
아, 부족해.
이번엔 반응이 좋지 않군요. 다음 삼 번 참가자 시작해 주세요.
나는 아 그래요. 감정만 앞세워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아까 타일 타일은 타일은
뭐야? 무슨 아크니 삼촌이냐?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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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lears throat> 듣는 저도 민망하네요.
하, 이제 더 들을 것도 없군.
그럼 마지막으로 사 번 참가자 시작해 주시지요.
착각하지 마. 너희가 엄마가 어딨어? 미스터 디로 화장실 청소나 하세요.
똑같아, 똑같아. 나 소름 돋았어.
판타스틱. 바로 저 목소리야. Good, good.
자, 그럼 이제 히든 아크니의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아크니의 모습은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에이, 그건 다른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냥 빨리 문을 열어봐. 얼른, 얼른.
그럼 공개합니다. 열어주세요.
교수님 수술도 아래 접합 수리도 잘 돼서 이제 한시름 놨어.
그래, 정말 다행이야.
그나저나 당분간 교수님이 알을 조종한다는 건 무리겠지?
아무래도 그렇지. 성하실 때도 힘이 붙이셨는데.
그래서 말인데 내가 옛날부터 소방대원에 관심이...
<clears throat> 아, 내용이 어때? 교수님이 회복하실 때까지 내용이를 아래 임시 파일럿으로 임명하는 거.
아, 내, 내용... 어...
그래, 내용이가 딱이네. 아, 근데 리모 아까 뭐라고 한 거야?
아, 아무것도 아니야.
또봇 아래 임시 파일럿이요?
그래, 우리 생각엔 내용이 네가 딱 맞는 것 같구나.
내용이 형 축하 축하.
제, 제가 해도 되는 건지.
자,
어, 이, 이게 뭐예요?
또봇 파일럿 되기가 쉬운 줄 알아?
이, 이걸 다 읽어야 돼요?
왜? 하기 싫어?
아, 아, 아닙니다. 열심히 읽어볼게요.
내용아, 알과 교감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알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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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그 지난번 화학공단 그 화재 원인이 방화래, 방화.
범인을 찾았대요?
어, 아니 그 아직 어?
저, 저건!
단언컨대 또봇은 완벽한 로봇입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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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너무 멋있어요. 정말 멋있어요.
그럼 축구로 치면 이제 트라이탄하고 쿼트란하고 투톱 시스템이 되는 거네요?
<laughs> 뭐 말하자면 그렇지.
그런데 쿼트란은 트라이탄과 다른 점이 있어.
뭐가 다른데요?
쿼트란은 사단 합체이다 보니 명령 체계를 단일화할 수밖에 없어. 트라이탄처럼 동시에 명령을 내리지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 사람이 명령을 내려야 돼.
아, 쉽게 말해 주장이 필요한 거구나.
그럼 누가 쿼트란 주장인데요?
글쎄, 누가 좋을까? 하고 싶은 사람. 뭐 추천도 좋고.
내가 해볼까? 나 요즘 기사 준비도 바쁜데. 에이, 참자. 아니야. 그래도 지원자가 없으면 내가 해볼까?
나이로 보나 뭐로 보나 애들이 당연히 날 추천해주겠지? 뭐 그럼 못 이기는 척 겸손하게 한다고 하고. 근데 참 소감을 뭐라고 말해야 되나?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딩요? 추진력 있고 정보력이 좋기는 한데 요새 기자일 때문에 정신이 없을 거야. 순경 누나? 어... 내용이 형 어떨까? 신중함이 좀 떨어지긴 해도 리더다운 면이 있기는 하니까. 근데 사실 나도 시켜주면 잘할 자신 있는데.
음이 깝깝한가. 아, 박사님도 참 여기서 주장을 할 사람이 누가 있다고. 아, 물어보나 마나지. 아, 근데 나가 폼 떨어지게 나가 하고 싶다고 손은 못 들겠고. 아, 둘이야 뭐더냐. 언능 이 영화 추천 좀 해줘 봐라잉.
뭐야, 하고 싶은 사람 없어?
둘이야 지금이란 게임.
내용이 형을 추천합니다.
아이 둘이야.
오, 내용이 추천 한 표. 더 없나? 자, 그럼 더 이상 지원자가 없으니 내용이를 쿼트란의 주장으로 임명합니다. 자, 박수로 동의!
내용이 형, 주장을 축하 축하.
내용이 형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믿는다.
<laughs> 네.
너 잘해라.
그럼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원비님, 아이. 죄송합니다. 이번에도 작전을 실패해서.
음, 수고했어. 늘 그렇게만 해. 나가봐.
네, 쌀.
그래, 미스터 아크니. 성공하지 못해도 좋아. 어차피 사람들의 관심을 돌리기 위한 도구일 뿐이니까. 어때? 요즘은 잠잠하지?
아직까지 어김떡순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는 없습니다. 매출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서 조만간 빈 파우더 물량이 부족해질 것 같습니다.
빈 파우더가 부족하다. 그럼 슬슬 제이 공장을 가동해야겠군. 언제부터 가동 가능하지?
오늘이라도 명령만 내려주시면.
Alright. 지금 출발해보지.
주장에게 자격이 있다면 악당들로부터 대도시를 지키는 용기와 어떤 시련에도 상처받지 않는 강인함. 차가워 보이지만 또봇 파일럿들을 감싸 안는 따뜻한 리더십일 것입니다. 단언컨대 난 애용 가장 완벽한 쿼트란 주장이다. 음이 봄나 분다이. 아그들 앞에서 요렇게럼 한번 말해주면 다들 껌뻑 죽겠지. 음, 자, 다시 한번. 우미 늦어버렸다.
저 앞에 제이 공장이 보입니다.
오, alright.
또봇이 알고 싶다.
그래서 순경 언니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탁해서 어김떡순이 뭘로 만들어졌는지 알아봤거든?
이 분석 결과 자료를 보면 어, 김떡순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딱 한 가지만 뭘로 만들어졌는지 알아낼 수가 없대.
그게 뭔데요?
이거야. 빈파우더.
빈파우더? 그럼 이 성분이 아이들을 이상하게 만드는 원인이 아닐까?
아마 그렇겠지.
이거 기사로 만들어야 하지 않아?
나도 그러고 싶은데 그랬다가 지난번처럼 아크니가 나오면 아무 소용 없잖아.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쓸 텐데.
기사 내보내자. 어김떡순에 성분을 알 수 없는 빈파우더라는 게 들어있다는 기사를 내보내고 동시에 아크니의 공격도 있을 거란 예고도 같이 올려보는 거야.
아하, 그때 만약 진짜로 아크니가 공격 예고를 한다면?
아크니랑 어김떡순이 같은 편이란 얘기네?
좋아, 이대로 해보자.
잠깐! 그 전에.
어? 벌써? 엄마! 떡볶이!
아, 귀청이야.
그런데 말입니다. 인터넷에 어김떡순에 관한 기사가 올라올 때마다 아크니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나도 일치하지 않습니까? 분석되지 않는 수수께끼의 성분, 빈파우더. 대체 무엇으로 만들어진 걸까요? 그리고 아크니와 어김떡순의 관계는 대체 무엇일까요?
봐라 봐라 돼지 엄마야.
과연 그 진실은
퍼뜩 일나가 티비 좀 봐본나.
우리 모두가
엄마야, 이게 뭔 일이고?
아, 이거 잠 좀 잡시다. 아이고, 아파 죽겠네.
아이고, 엄마야. 저, 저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고, 이 돼지 엄마 어디 갔지?
Oh, no.
이제 아무리 공격을 해도 어 김떡순의 부정적 기사를 감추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Alright. 좋아. 오픈해.
오픈이라면
어 김떡순을 만드는 제조 과정이며 뭐가 들어가는지 세상에 다 알려주란 말이야.
혹여 빈파우더의 정체가 밝혀지면.
No problem. 누가 빈파우더의 정체를 말해주지? 양심? 도덕성? 나의 충성스러운 기계들은 그런 거 몰라. 오직 나만을 위해 존재하는 녀석들이지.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W C D R W.
쿼트란
좋아요. 다들 정말 잘하셨어요. 바로 공격 들어갈게요. 순경 누나, 손에 땀 닦으시고요.
어, 어? 어.
쿼트란! 버티기! 버티기!
아차차차! 던지기!
와, 성공이야!
에? 연습 상대 해달라더니.
연습인데 너무 센 거 아니야?
야, 됐어.
어, 해냈구나.
자, 이 시루떡.
성공해요, 박사님.
그래, 수고했다. 이제 공격도 성공시켰으니 앞으로 잘해보렴.
네.
자, 쿼트란 공격 성공 기념으로 내가 시루떡을 좀 만들어봤다. 이제 맛있게 먹자.
네.
저
죄송합니다. 맛있게들 드세요. 전 약속이 있어서 이만.
잠깐만, 내용아.
아니, 저 녀석이 맛도 한번 안 보고?
자, 스페셜 점프 양동 공격!
세상에, 형님도 노력하면 되는 게 있네.
거짓말은 땀을 흘리지 않는다.
형님, 저기!
어? 좋아. 이 기쁜 소식을 환비님한테 알려드려야지.
아, 그리고 말이야. 디룩한테 이제 아크니지 그만하라고 해.
어?
그동안 그걸 보느라 정말 다이할 뻔했어. 이제 내 눈에 띄지 않게 아웃시켜버려.